실제로 커플분 두 분이 말을 못 하시는 분이셨던 거예요. 그 분을 딱 마주하는 순간 이 뮤트라는 말이 이분들한테 혹시 상처가 되지 않을까? 멋있었어요. 이 검은 물이 뭐라고 멋져 보였어요. 그게 한 잔이 나한테 나오는 그 순간 자체가. 여러분도 한번 맞춰보세요 라고 하는 게 너무 많기 때문에 적어도 이 부분만큼은 내가 한번 상세하게 설명을 해주고 싶다, 가이드를 해주고 싶다는 마인드가 일단 있었어요. 저는 신사동에서 아임뮤트라고 하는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신도영이라고 합니다. 아임뮤트잖아요. 뮤트라는 말이 이제 음소거 이제 이런 뉘앙스다 보니까 이제 저는 이제 잠시 소리를 줄이고 있겠습니다. 당신의 이야기를 좀 더 들어보겠습니다. 라는 약간 제 태도에 대한 그런 걸 담고 싶었고요. 매장이 두 가지 섹션으로 이제 나눠져 있어요. 가벽을 통해서요. 한쪽은 스피커와 가까운 공간이고 한쪽은 가벽 뒤 공간, 스피커가 좀 멀어져 있는 공간인데 뮤트 존과 임뮤트 존이 이제 있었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뮤트 존은 조금 더 대화에 조금 더 집중할 수 있는 가벽 뒤의 공간을 의미를 하고요. 이제 임뮤트 존은 조금 더 소리가 잘 전달이 될 수 있는, 음악에 좀 더 집중할 수 있는 공간. 이렇게 좀 공간적인 의미로도 조금 매장 이름을 좀 나누어 봤어요. 카페를 차리기 전에 저는 일단 카페 쪽에서 계속 일을 하고 있었고요. 두 가지 잡을 하고 있었는데 하나는 이제 카페였고 하나는 이제 전공 자체가 아무래도 음악 쪽이었기 때문에 이제 음악 관련된 공연이나 이제 이런 것들 위주로 하고 있었죠. 제가 경리단길 쪽에서 이제 일을 했던 적이 있었는데 그때 당시에 그 매장의 대표님이 전 메뉴를 짜는 그 메뉴를 통해서 이 매장을 오픈하는 기회를 주셨었는데 진짜 올라오기 힘든 매장이었거든요. 그 매장 위치가. 근데 그 매장에 손님들이 찾아와 주시는 거를 경험을 하고 느꼈죠. 아, 나 해도 되는 사람일지도? <laughs> 라고 느꼈던 것 같아요. 처음에 커피에 이제 흥미를 딱 느꼈던 순간은 그냥 어쨌든 간에 멋이었죠. 너무 그냥 이거 자체가 멋있었어요. 이 검은 물이 뭐라고 그냥 되게 멋져 보였어요. 그게 한 잔이 나한테 나오는 그 순간 자체가. 그리고 두 번째 빠졌던 순간은 그냥 커피가 너무 많은 다양한 맛이나 다양한 뉘앙스를 이 안에 품고 있다는 거를, 그거를 느꼈을 때 아마 아, 이거 되게 재미있구나 라는 걸 느꼈던 것 같아요. 저가 처음에 이제 창업을 준비하려고 했을 때 당시에 되게 유명했던 어떤 한 카페의 뭐 대표님이 이제 그런 말씀을 하셨었어요. 이거 혹시 하시면 하실 때 돈 버는 거 하고 싶어요? 아니면은 멋있는 거 하고 싶어요? 라고 이렇게 딱 그 워딩으로 물어보셨었어요. 그래서 저는 그때 당시에 멋있는 거 하고 싶습니다 라고 얘기했었어요. 근데 이제 그때 당시에 이제 아, 그래요? 그럼 진짜 돈은 안 될 텐데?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말씀은 뭐냐면 결과적으로 이거를 사업으로 보느냐 그렇지 않느냐 느낌인 거거든요. 출근을 할 때 혹은 이제 뭐 점심을 먹고 나올 때 뭐 옆에 있는 직원과 함께 뭐 김대리 카페 갈래? 라고 얘기했을 때 그 느낌과 야 우리 다음 주말에 어디 카페 갈래? 라고 했을 때 느낌의 그 장소가 너무 달라요. 근데 전자가 우리나라에서 커피를 소비하는 파이를 계산을 해봤을 때 제가 봤을 때는 한 칠십 퍼센트는 되는 것 같고 나머지 삼십 퍼센트가 후자인 것 같은 거죠. 이 말은 뭐냐? 돈 버는 카페를 하고 싶으면 이 칠십 퍼센트를 노려야 된다. 근데 멋있고 돈 벌 걸 하고 싶으면 할 수 있어요. 근데 너무 돈이 많이 들어요. 그리고 시간도 많이 들고 더 많은 생각이 들어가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칠십 퍼센트의 사람을 타겟으로 할 거냐, 삼십 퍼센트의 사람을 완전한 내 팬으로 만들 자신이 있으면 이 삼십 퍼센트를 타겟으로 할 거냐, 그 부분인 것 같습니다. 가장 큰 변화는 그냥 그거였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좋아하는 거를 그러니까 눈치 안 보고 할 수 있다. 그게 좋지만 힘들기도 하죠. 옛날에는 그렇잖아요. 우리 어렸을 때는 내가 너무 내가 좋아하는 걸 막 다 이제 보여주고 싶고 막 알리고 싶고 이렇게 그거에만 이제 포커스가 가 있었는데, 제 매장을 통해서 제가 좋아하는 걸 보여주려고 하면 이거에 설득력이 있어야 된다는 사실을 깨닫잖아요. 어느 순간 되게 어려운 거였구나라는 걸 이제 깨닫게 되죠. 옛날에 초, 초창기 때 하동균 씨가 오셨었는데 하동균 씨 씨디를 제가 갖고 있었거든요. 그때 당시 뭐 사인을 받는다거나 그래서 오 이게 왜 여기 있지? 약간 이런 느낌으로 약간 좀 서로 약간 놀라고 너무 서로 반갑고 약간 그런 약간 긍정적인 바이브를 느꼈을 때 그런 거가 너무 재미있는 에피소드라고 생각을 좀 하고요. 생각을 좀 많이 했던 에피소드가 하나 있는데, 저희가 I'm mute잖아요. 근데 이제 내가 이제 소리를 줄이고 당신의 말을 듣겠다는 좋은 의미로 시작했는데 어느 날 한 손님이 이제 들어오셔서 실제로 커플분 두 분이 말을 못 하시는 분이셨던 거예요. 근데 그 분을 딱 마주하는 순간 이 뮤트라는 말이 이분들한테 혹시 상처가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갑자기 확 드는 거예요. 제가 약간 뭔가 되게 미안하더라고요. 약간 뭔가 괜히 아 내가 이게 말을 진짜 조심해서 해야 되는구나, 더 의미를 명확하게 전달을 해야겠구나, 약간 그런 생각이 좀 들었던 그랬던 경험이 있습니다. 그냥 도슨트 같은 거죠. 저랑 디렉터님이랑 정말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 매장이 그냥 나처럼 보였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었어요. 그냥 전시하듯 여러분들 한번 맞춰보세요 라고 하는 게 너무 많기 때문에 적어도 이 부분만큼은 내가 한번 상세하게 설명을 해주고 싶다, 가이드를 해주고 싶다라는 마인드가 일단 있었어요. 무언가의 이제 가교의 역할을 훌륭히 수행한다는 점이 커피의 아주 가장 큰 매력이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고, 저도 그거를 굉장히 크게 느꼈던 사람이라서 제가 지금 여기에 있는 거거든요. 그게 저한테는 어떤 가교였냐라고 물어보시면 저는 이제 음악과 연결이 되어 있다고 좀 생각을 해요.
저는 지금 흑인 음악을 되게 좋아하는데 그것 때문에 이제 전공을 그렇게 선택했던 그런 사람으로서 그냥 뭐 단순히 이 아티스트의 음악을 들어봐 이걸로는 해결이 안 되더라고요. 자연스럽게 이런 음악이 나오는 공간과 그 공간에서 어울리는 약간 커피라면 약간 그런 걸 마시면서 이제 자연스럽게 그 공간에 이제 녹아드는 약간 그런 것들이 이 매력을 더 알릴 수 있는 하나의 큰 방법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늘 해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음악, 제가 좋아하는 취향, 저라는 사람은 이런 걸 되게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이거를 커피와 함께 즐겨보시는 건 어떨까요? 약간 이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커피를 만드는데 이제 너무 다양한 방법들이 있다 보니까 이게 누구나 다 접근할 수 있는 그런 선상에도 있는 것 같고, 그러니까 접근성이 너무 좋다. 접근성이 좋으면 사실은 조금 뭔가 한 가지 방법으로만 할 수 있을 그런 가능성이 좀 있잖아요. 근데 접근성도 좋지만 이거를 다양하게 갖고 놀 수 있는 장치도 많다. 그리고 심지어 쉽고 직관적으로 좀 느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어, 내가 에어로프레스로 내렸을 때 뉘앙스, 뭐 브이식스티로 내렸을 때 뉘앙스, 뭐 다 다르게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약간 뭔가 레고 같은 매력 같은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그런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저희 매장이 앞에 이제 문이 없잖아요. 둘러보고 들어오셨으면 좋겠다라는 이제 생각. 보시면 이렇게 저희 매장을 관통하는 큰 창이 세 개가 있는데 그 창의 사이즈와 이런 뭐 쉐입이 다 달라요. 그렇게 한 이유는 이 매장이 어느 각도에서 어느 창을 보느냐에 따라서 보이는 시각이 좀 다르거든요. 그게 안에서 보던 밖에서 보던 이제 그런 거를 조금 더 다양하게 즐길 수 있었으면 좋겠다. 항상 스피커 앞쪽에 앉으, 앉으셨던 분들도 안쪽에 한번 들어가서 가로로 있는 사각형에서도 앉아보고 밖에서 시각적인 약간 뭔가 다름을 좀 느껴보고 좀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즐기시고 느껴보셨으면 좋겠다. 뭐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네요.